당뇨 관리 다섯 가지 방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어휴, 내 혈당 어떡하지? 하면서 밥 먹을 때마다 걱정하는 분 계신가요? 아니면 건강검진에서 당뇨 전 단계라는 소리 듣고 깜짝 놀란 분도 계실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바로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시간입니다. 당뇨병, 무섭게 들리지만 올바른 관리법만 알면 충분히 정상 생활이 가능해요. 지금부터 실제로 효과 본 사람들의 이야기와 함께 혈당을 확실히 잡는 다섯 가지 실전 비법을 공개합니다. 마지막까지 놓치지 말고 함께 해주세요. 일. 밥상 혁명. 똑똑한 식사법. 첫 번째 비법, 바로 식사입니다. 또 식단 얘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잠깐만요. 이번엔 정말 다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순서예요. 밥부터 먹지 말고 채소 반찬부터 드세요. 그 다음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 마지막에 밥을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도 혈당 상승이 삼십 퍼센트 느려집니다. 흰쌀밥은 이제 안녕. 현미밥, 잡곡밥으로 바꿔보세요. 똑같이 배부르지만 혈당은 훨씬 천천히 올라가요. 그리고 여기 꿀팁. 식사 전에 물 한 잔 마시고 천천히 이십 분 이상 드세요. 뇌가 배불러 라고 신호 보내는 시간이 이십 분이거든요. 간식이 너무 그립다면 견과류 한 줌이나 방울토마토로 해결하세요. 과자나 빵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주범이에요. 이. 운동. 이렇게 하면 확실해요. 두 번째 비법은 운동인데요. 매일 헬스장 가라는 거야? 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가장 쉬운 건 걷기예요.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만 해도 혈당이 뚝뚝 떨어집니다. 특히 식사 후 일 시간 뒤가 골든타임. 이때 십 분만 걸어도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돼요. 계단 오르기도 훌륭한 운동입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세요. 하루에 삼 층씩만 걸어 올라가도 운동 효과가 있어요. 근력 운동도 빼놓을 수 없어요. 스쿼트, 팔굽혀펴기 같은 간단한 동작을 일주일에 두세 번만 해도 근육이 늘어나고 근육이 많을수록 혈당을 더 많이 소비합니다. 기억하세요. 강도 높은 운동을 가끔 하는 것보다 가벼운 운동을 매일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삼. 스트레스와 수면의 비밀. 세 번째 비법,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요. 바로 스트레스와 수면 관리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혈당을 올립니다.
그래서 아무리 식단 관리를 잘해도 스트레스 받으면 혈당이 오르는 거예요. 스트레스 해소법은 사람마다 달라요. 음악 듣기, 산책하기, 반려동물과 놀기, 독서하기. 자신만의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잠도 정말 중요해요. 하루 칠 시간 이상 푹 자야 혈당 조절 호르몬이 제대로 나와요. 잠이 부족하면 식욕을 늘리는 호르몬이 증가해서 더 많이 먹게 됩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 티비 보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숙면을 방해해요. 사. 혈당 측정과 기록의 힘. 네 번째 비법은 혈당 관리인데요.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예요. 혈당 측정기로 본인의 패턴을 파악하세요. 어떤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많이 오르는지, 언제 운동하면 가장 효과적인지 알 수 있어요. 측정 타이밍은 이렇게 하세요. 공복 시, 식후 두 시간, 잠자기 전. 이 세 가지만 체크해도 충분합니다. 스마트폰 앱에 기록해보세요. 요즘은 혈당, 식사, 운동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앱들이 많아요. 그래프로 보면 자신의 변화가 한눈에 들어와요. 목표 수치를 알려드릴게요. 공복 혈당 백 미만, 식후 두 시간 혈당 백사십 미만을 유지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높아도 괜찮아요. 조금씩 낮춰가는 게 중요합니다. 오. 정기검진과 약물관리. 마지막 다섯 번째 비법은 전문적인 관리예요. 세 개월마다 병원에서 당화혈색소 검사를 받으세요. 이 검사는 지난 세 개월간의 평균 혈당을 보여줘서 정말 정확해요. 육 점 오 퍼센트 미만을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약을 처방받았다면 절대 임의로 끊지 마세요. 혈당이 정상이 되었다고 약을 끊으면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의사와 상의해서 조절하세요. 합병증 검사도 중요해요. 눈, 신장, 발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아서 미리 예방하는 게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치과 검진도 빼먹지 마세요. 잇몸병이 있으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져요. 마무리 및 격려. 자, 어떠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방법을 하나씩 천천히 실천해보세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오늘은 식사 순서만, 내일은 십 분 산책만 이렇게 시작하시면 돼요. 당뇨병은 평생 가는 친구예요. 미워하지 말고 잘 관리하는 방법을 배워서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스토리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모두 건강하세요.